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볼린저 밴드를 통해서 바닥 종목을 좀 찾아볼까 하는데요. 어, 요 종목들은 제가 몇 달 전에 찾아오는 종목들인데 어떻게 흐르고 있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자, 시장, 시장이 상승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잘 가고 있겠죠? 풍강, 플랜티넷, 필옵틱스, 하나마이크로, 하이로닉, 하츠, 한국선재, 한국전자홀딩스, 한국패키지, 한국화장품은 좀 거꾸로 가고 있네요. 한미글로벌, 한일사료, 한컴위드 엄청 올랐네요. 한화솔루션 많이 올랐죠. 한화투자증권 엄청 올랐네요. 현대퓨처넷 올랐고, 현대약품 오르고 있고, 현우사, 화일약품 잘 가고 있죠. 그리고 희림, 희림 오늘 상한가인데 자, 엄청나네요. 자, 아까 본 한일사료, 한일사료는 이제 덜 올랐죠. 상대적으로 바닥 찍고 횡보, 횡보하고 있으니까 이때는 거래량 통해서 매집을 한 것 같고, 조금 더 내려와 주면 잡아볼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요거는 볼린저 밴드가 지금 중심선이 이렇게 흐르고 있고 하한선, 상한선이 이렇게 가고 있죠. 자, 그럼 조금 더 내려와 준다면 중심선 윗부분, 이게 백이십 선이거든요. 백이십 선의 근처 가까이 오면 한 요 구간에서는 잡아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려올지는 모르겠는데 만 천구백 원대 오면 잡아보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예전 종목들이었고요. 자, 찾는 방법은 조건 검색식인데, 요거는 최근에 볼린저 밴드가 고가가 상한선을 한번 찍었는지, 요 차트를 보자면 요 상한, 상한선 한 번이라도 터치를 했는지 그 기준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터치를 하고 일목균형표 기준, 요 회색이거든요. 이, 어, 저가가 한 번이라도 내려왔다 올라갔는지 그 기준인데, 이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케이알모터스. 자, 상대적으로 덜 오르긴 했는데 오르고 바닥 찍고 오르고 지금 우상향 중에 박스권을 그리고 있죠. 자, 메리츠화재 잘 오르고 있죠. 씨제이대한통운 오르고 있고, 하이트진로 홀딩스, 하이트진로나 하이트진로 홀딩스는 추세 우상향, 이때 변고 있었고 우상향 다시 볼린저 밴드가 모이고 있죠. 그러면 요때는 장기평선 밑에 있으니까 장기평선을 뚫을 때 잡으시거나 요, 요걸 뚫을 때 잡으시거나 아니면 지금은 중심선 그리고 기준선 상한선 이렇게 될 거거든요. 자, 이 구간에서 일 차로 매수를 하시고, 자, 중심선 밑으로 내려온다. 그러면 이 차 매수까지 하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자, 하이트진로 홀딩스 등록을 한번 해볼게요. 하이트진로 홀딩스. 자, 하이트진로 홀딩스 등록을 했고요. 자, 노루홀딩스, 어, 최근에 많이 올랐네요. 자, 대원강업 살짝 레벨업을 하고 있고요. 대원강업도 오비브이 증가 거래량 있으면서 매집은 적 있고, 월봉, 월봉으로 보자면 자, 추세 전환하고 있는데 사천 원 초반대까지 조정을 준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천 원 초반대 이때까지 만약에 이 종목을 잡는다면 중앙에너비스, 자, 많이 올랐죠. 흥국화재 많이 올랐네요. 이화산업 올라서 조정을 주고 있고, 보해양조 위험하죠. 테마주, 유시민 테마주 같은 경우는 자, 거래량이 별로 없이 내렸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쭉 밥그릇 모양으로, 컵 모양으로 컵 만들고 오브이브이 상승하고 있고, 틈틈이 거래량이 있고, 이게 급등해서 좀 애매하네요. 세력주들이 급등 후 급락시키고 다시 날아가긴 하는데 한 며칠 조금 더 지켜보고 지지를 해준다. 자, 이 가격대 천백 원대 지지를 해준다 그러면 어, 긍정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추세는 일단 턴을 했고, 자, 우상향하고 있죠. 대한방직, 아, 많이 올랐네요. 만호제강, 자, 이렇게 삐쭉삐쭉삐쭉 한 종목들은 어, 접근하기가 쉽지, 쉽진 않습니다. 국보 바닥에서 찍고 횡보 옆으로 기고 있는데 다시 한번 내려갔다가 횡보를 하고 있는데, 자, 가격대는 괜찮죠. 다만 이제 요 기준선, 장기평선, 기준선 부근에서 중심선, 장기평선 부근에서 잡아볼만 한데, 이게 국보가 테마주인가요? 테마주는 아직 예전에 한번 엮었던 것 같은데 자, 바닥에는 왔는데 기업 내용을 한번 살펴보고 들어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요거는 패스를 할게요. 차트로는 바닥이죠. 자, 유진투자증권. 자, 올리고 상승 중. 증권주들이 잘 가네요. 부국증권 잘 가고 있고, 상상인증권, 이것도 증권주인데 바닥을 추세전환하면 바닥을 찍고 올라오고 있죠. 태원물산 잘 가고 있고요. 에스케이증권 잘 가고 있고, 알루코, 알루코. 자, 알루코도 테마주로 엮인 것 같은데, 음, 음. 왜 이게 계속 바뀌나? 자동으로 플레이가 되네요. A를 누르고 전체 보기? 아닌데? 플레이를 안 눌렀는데. 자, 다시 알루코로 가서, 어, 알루코가 대선 대북주를 한번 엮였다가 바닥을 찍고 올라와서 대북주 이전 가격대로 지금 회복을 했는데 오비부인 증가를 했고, 증가했죠. 등락폭이 조금 있긴 한데 만약에 이 종목을 잡는다면 바닥권에서 못 잡았으니까 손절을 짧게 보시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은 지금 접근하기 어려워서 하진 않습니다. 도화엔지니어링, 제가 구천 원 초반대에서는 잡아볼 만하다 했는데 구천 원 밑으로 매직 구간이지 않나 싶다 했는데 구천 원 위에서 노네요. 자, 얘는 조금 높은 자리에서 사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도화엔지니어링은 제 종목 관심 종목 있으니까 일단 빼고, 한일철강 잘 가고 있고, 삼일기업공사 잘 가고 있죠. 삼익악기. 자, 최근에 보면 상대적으로 덜 가는 종목 별로 없이 다들 우상향 중입니다. 조흥, 동일제강, 신풍제지 다들 잘 가고 있죠. 자, 유성기업, 코오롱글로벌 잘 횡보를 하고 있죠. 횡보를 하면서 음, 크게 그래 거래량은 없는데 코오롱글로벌 월봉으로 보면 바닥인데 이 매물대를 지금 다 뚫었네요. 자, 그렇다면은 이만 원대 초반에서는 잡아볼만 할 텐데 어떤 기업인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들어가신 분들은. 자, 디아이 엄청 오르고 있고, 하나증, 유화증권, 유안타증권. 자, 잘 오르고 있죠. 자, 이 기준은 뭐냐, 이 검색은 뭐냐면, 자, 이렇게 볼린저 밴드 위를 뚫고 내려와서 기준선 근처에 있, 있을 때 이런 종목들 잡는데, 최근에도 그런 흔적이 있기 때문에 잡혔거든요. 자, 한번 나왔다가 다시 한번 나, 나왔다가 들어가고, 자, 이런 기준이죠. 그랬다가 뚫었는데 들어갈 적절한 타이밍은 요때예요. 들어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할 때 이 장기평선이랑 기준선 상한선 중심에서 근처에서 놀고 있을 때, 횡보를 하고 있을 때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자, 하나투자증권, 증권주들이 좋네요. 자, 남양유업. 남양이 한번 터지고 있는데 쭉 내려오고 추세 전환을 시도를 하면서 얻어치고, 얻어터지고 있는데 뉴스에 안 좋은 소식이 나오죠. 주, 주식은 악재사라는 말이 있는데 최저가 위에서 놀고 있으니까 뭐 이거는 시간이 좀 걸리겠는데요. 역대급 거래량이 나왔으니 일단은 악재가 장기적이지 않으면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비브이상으로는 이때 거래량 엄청 털었는데 삼십사만 원대에서, 그럼 웬만한 개인들은 다 털렸다고 봐야죠. 세력이 빠져나갔거나 개인들이 털렸거나 어떤 물렸던 개인들이 다 빠져나갔죠. 그렇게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에스지 세계물산 살짝 살짝 오르고 있고, 자, 신흥 오르고 있고, 한솔홀딩스 오르고 있죠. 삼익 티에이치케이, 자, 송원산업, 한국가구, 조광페인트. 자, 다 바닥에 이 횡보 구간에 있는 종목들은 없고 다 레벨업해서 상승 중입니다. 바닥에 있는 종목 찾기 어려운데, 롯데칠성, 크라운해태홀딩스. 자, 얘도 이렇게 상, 그 상한선을 찔렀는데 그 전에 이때 상한선 찌르고 찌르고 내려왔죠. 자, 요때 잡아야 돼요. 찌르고 내려와서 장기평선 위에서 놀고 일목균형표 기준선 근처에 있을 때, 만약에 일목균형표 기준선 밑으로 그리고 볼린저 밴드 중심선 밑으로 내려왔다. 그럼 이 차 매수를 하는 겁니다. 위에선 일 차, 아래선 이 차. 그리고 더 밑으로 떨어질 때는 손절했다가 다시 회복할 때 다시 매수. 이렇게 진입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매일홀딩스 어, 잘 가고 있죠. 화승인더, 사조오양, 자, 대구백화점, 한일현대시멘트, 인스코비, 인스코비도 지금 잘 가고 있죠. 다만 들어가기가 살짝은 부담이 됩니다. 미래에셋증권 많이 올랐네요. 한국특수형강 급등했고, 네이처셀, 네이처셀은 위험하니까 패스. 동방아그로. 네이처셀 종목도 엄청 하락하고 횡보를 하고, 볼린저 밴드 주봉상 중심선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변동을 예고를 하고 있죠. 일단 이 가격대에서 지지부진하다가 방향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태평양물산 최근에 급등했네요. 자, 사조동아원 꾸준히 우상향, 이건산업 상향, 엔아이에스틸, 그리고 월비스, 동양철관. 자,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거의 없죠. 심팩 많이 올랐고, 태영건설 많이 올랐고, 한솔로지스틱스 올랐고, 자, 우리종금 올랐고, 올랐고, 진양폴리. 이 여기에 기준을 몇 가지 더 추가해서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만 찾으면 되는데요. 자, 이 종목들이 삼백오십팔 개 나왔는데 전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봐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자, 퍼스텍 급등하고 눌림목 주고 다시 우상향하고 있는데, 이 종목은 어떤, 어떤 종목인지 모르겠는데 자리는 나쁘진 않죠. 근데 다만 팔천 원대까지 올라왔다 떨어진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럽지 않나 싶습니다. 엔엑스, 현대코퍼레이션, 음, 엄청나게 하락을 했네요. 유태상승 이천십팔, 이게 대북주로 엮였었나요? 하락을 했는데 이 밥그릇 모양, 컵 모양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 최근에 거래량은 좀 나왔고, 자, 그렇다면은 자, 요 종목은 만약에 요때 매집을 일부 매집을 했었을 테고, 이렇게 찔렀을 때 상한선 한번 찔렀을 때 찔르고 내려와서 중심선 부근했을 때 요때 잡으면 되는 거죠. 지금 어느 정도 올랐기 때문에 살짝은 부담스럽고, 에이치디씨, 자, 요건 횡보를 하고 박스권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가방 최근에 많이 올랐네요. 사조씨푸드, 음, 등락폭이 좀 심하긴 한데 사조씨푸드 음, 코로나 이전으로 어느 정도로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성문전자 바닥 찍고 횡보, 상승 조정, 횡보를 하다가 최근에 우상향하고 있죠. 성문전자 그래도 아직 주봉상은 바닥이네요. 바닥을 찍고 지금 볼린저 밴드 중심선 위에 올라탔습니다. 자, 이걸 잡으려면 이천이백 원대, 이천이백 원대에 일 차 매수, 그리고 천팔백 원 후반대, 천구백 원대 오면 이 차 매수, 이렇게 계획을 한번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내려갔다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요. 자, 대창단조, 대연, 동, 케이지 동부제철. 차트는 바닥인데 거래량이 나왔고 추세 전환을 하려고 하고 있죠. 횡보 살짝 올라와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요렇게 갈지 아니면 쭉 이렇게 갈지는 모르겠지만, 모르겠지만 일단은 추세 전환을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 전고점 부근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대까지는 한번 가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금 더 내려온다면 일 차 매수를 해볼 만하죠. 자, 한세 케이지 동부제철 이것도 한번 관심주로 넣어볼게요. 케이지 동부제철 동부. 요즘은 또 우선주가 잘 가고 있는데, 자, 추가했습니다. 자, 한세 예스홀딩스, 그리고 큐캐피탈. 음, 바닥에 살짝 올랐네요. 전고점이 너무 높네요. 카스, 광명전기, 또 대북주였나요? 오르고 있고, 대북주 잘 가고 있죠? 풀무원, 한국알콜, 한국알콜. 요거는 코로나 이전보다 훨씬 높아졌는데 화학주였나요? 이게? 자리가 조금은 부담은 되네요. 올랐다가 반등 국면이라. 자, 진로 발효, 진로 발효. 어, 상당히 애매한 종목이네. 바른손. 자, 전고점 이렇게 뒷산이 있는 종목들은 한 번쯤은 의심은 해봐야 됩니다. 베뉴지, 하이트론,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창투줄 잘 날아가고 있죠. 리더스, 글로본, 대교, 센탄메탈.
자, 이렇게 하면서 종목들이 삼백 개, 사백 개 나오면 그 종목들 위주로, 잘 가는 종목들 위주로 어떻게 가고 있는지 패턴을 한번 읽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에이티넘 잘 가고 창투주 잘 가고 있죠. 여기가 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엄청 갈 수도 있어요, 창투주들은. 다만 거래량을 봤을 때는 이 전고점 부근의 거래량은 나오지는 않았지만 이 거래량을 뚫는 거래량이 나와준다면 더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일단은 전고점 부분까지 갔기 때문에 다시 원래대로 한 이천 원, 삼천 원대로 올 수도 있죠. 엠에이치에탄올, 한국종합기술, 제일제강 다들 잘 가고 있네요. 자, 오늘은 어, 종목들 플레이위드, 이게 게임주였던 것 같은데 최근에 매집이 있었고, 음, 매집이 있었고 상승 이후에 뒷국면이긴 한데 어, 바닥이네요. 아직도. 어, 엄청난 높은 가격대였군요, 예전에. 자, 요거는 관심 있게 한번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 찍고 삼월대 바닥 찍고 우상향 조정 횡보, 횡보 구간이죠. 매집이 한번 있었고 지금 다시 한번 추세 상승을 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면 거래량이 한번 더 터져줘야겠죠. 자, 여기까지 보고요. 오늘은 KG동부제철, 하이트진로 두 가지만 이제 관심주로 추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